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없으세요? 일요일엔 분명 충만했던 신앙이 월요일 아침 회사 책상에만 앉으면 까맣게 잊히는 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요, 바로 이 간극, 이 단절을 메우려는 아주 조용하지만 또 굉장히 강력한 움직임에 대한 겁니다. 일과 신앙을 하나로 묶으려는 시도죠. 자, 이 문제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보기 위해서 연구가 켈빈 레데콥이 던진 아주 흥미로운 통찰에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그가 뭐라고 했냐면요. 우리 대부분은 깨어있는 시간의 거의 사십 퍼센트를 직장에서 보냅니다. 그런데 정작 교회는 우리 시간의 고작 이 퍼센트에 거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다는 거예요. 와, 이 숫자 다시 생각해보면 정말 놀랍지 않나요? 네, 바로 이 사십 퍼센트. 이 숫자가 우리 삶에서 일이 얼마나 큰 부분을 차지하는지 딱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많은 사람들한테 이 일터라는 공간이요, 내 신앙이나 영적인 가치와는 완전히 다른 세상, 그냥 별개의 세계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말이죠. 그 엄청난 시간 동안, 그러니까 우리가 일하는 동안 우리의 신앙은 대체 어디에 가 있는 걸까요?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돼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살펴볼 개념이 바로 주일 월요일의 간극입니다. 전문가들이 바로 이 신앙과 일의 단절 현상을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생각해보세요. 한쪽에는 우리가 주일에 교회에서 이야기하는 평화, 뭐 공동체, 쉼 같은 가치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바로 다음 날, 월요일, 현실은 어때요? 마감 압박에 치열한 경쟁, 스트레스가 넘쳐나죠. 이 둘이, 와, 이건 뭐 거의 서로 다른 행성 이야기처럼 느껴질 때가 정말 많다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파트입니다. 바로 통합을 향한 여정이죠. 이렇게 분리된 현실에 맞서서 일터에서의 신앙이라는 움직임이 서서히, 하지만 분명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사람들이 더 이상은 신앙 따로, 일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사는 삶, 이걸 좀 어려운 말로 이분법적 삶이라고 하는데 이걸 거부하기 시작한 거예요. 내 진짜 모습, 내 핵심 가치를 그냥 삶의 모든 영역에 다 녹여내고 싶다. 이런 강한 열망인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게 뭐냐면 사람들이 다 똑같은 이유로 이 여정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데이비드 밀러라는 연구가가 이걸 네 개의 문으로 아주 멋지게 설명했는데요. 자, 표를 보시면 어떤 사람들은 전도의 문으로 들어와요. 일터에서 복음을 나누고 싶다는 거죠. 또 다른 사람들은 윤리의 문을 열어요. 내 직업 현장에서 기독교적인 가치를 실천하고 싶다는 생각에서요. 또 일상 업무 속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신앙을 통해서 내 직업적인 의미를 더 강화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참 다양하죠?
자, 세 번째 파트입니다. 교회의 실천 사례들. 그럼 이론은 알겠는데 실제 교회들은 이 주일과 월요일의 간극을 메우기 위해서 대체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을까요? 아주 창의적인 사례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예 교인들한테 자기 직업을 상징하는 물건들을 예배당으로 가져오게 하는 거죠. 뭐 노트북, 작업도구, 유니폼 같은 것들을요. 이걸 강단 앞으로 가져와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우리가 매일 하는 그 평범한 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가치 있는 건지 눈으로 직접 확인시켜 주는 거죠. 어떤 목사님은 진짜 재밌는 시도를 했는데요. 아이들 설교 시간에 큰 가방에서 뭘 하나씩 꺼내는 거예요. 노트북, 배관공이 쓰는 렌치, 심지어는 윙 소리 나는 전기톱까지요. 그러면서 아이들한테 이게 바로 우리 교회 아저씨, 아주머니들이 세상에서 하는 일이란다 하고 생생하게 보여준 거죠. 정말 기억에 남겠죠?
이런 시도들이 정말 다양해요. 미국의 그 유명한 새들백 교회는요, 직장인들을 위한 소그룹만 이백 개가 넘게 운영한대요. 또 뉴욕의 리디머 교회 같은 곳은 아예 예술이나 금융, 법률 분야처럼 직업별로 전문인 그룹을 만들어서 서로 돕게 하고요. 심지어 직장인을 위한 지혜 같은 이메일을 정기적으로 보내주는 것도 있고요. 정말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의 큰 변화는 바로 파송에 대한 개념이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선교사나 목사님만 파송한다고 생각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아니에요. 우리 주변의 평범한 교사, 회계사, 정비사, 한 사람 한 사람을 각자의 일터로 파송하는 사역자로 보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는 거죠. 관점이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자, 네 번째 주제입니다. 당신의 일이 중요한 이유. 근데 여러분, 이런 변화가 단순히 한번 해볼까 하는 새로운 프로그램 차원이 아니에요. 그 뿌리 깊숙한 곳에는 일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아주 진지한 신학적 고민이 깔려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네 단계의 이야기 틀을 통해서 자기 일을 완전히 새롭게 보게 됐다고 해요. 첫째, 창조. 원래 일이라는 건 하나님과 함께하는 좋은 거였다는 거죠. 둘째, 타락. 죄 때문에 일이 힘들어지고 꼬여버렸다는 이해. 그리고 셋째, 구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믿음이 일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 지금 우리가 하는 이 땅의 일이 결국엔 영원한 의미를 가진다는 희망을 발견하는 거예요. 이 네 단계를 거치면서 일에 대한 관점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신앙의 미래. 이 일터 사역이라는 움직임이 점점 커지면서요, 엄청난 가능성이 열리는 동시에 아주 현실적인 두려움도 함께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건 실제로 교회 지도자들이 하는 고민이에요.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죠. 잠깐만, 우리가 지금 제살 깎아먹는 거 아니야? 진짜 중요한 사역이 교회 밖, 저 세상에 있다고 자꾸 가르치면 사람들이 과연 기존 교회의 시간과 에너지를 예전처럼 쏟을까? 그러니까 성도들을 일터에서 더 힘있게 세워주는 게 역설적으로 기존 교회의 힘을 약하게 만드는 건 아닐까 하는 그런 딜레마인 거죠.
결국 이 모든 고민은 하나의 거대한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과연 이 일터에서의 신앙이라는 움직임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교회란 무엇인가 라는 그 근본적인 의미 자체를 완전히 새롭게 쓰는 계기가 될까요? 어쩌면 이 거대한 질문에 대한 답은 생각보다 아주 작은 곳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알폴 스티븐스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매주 주일 예배에서 딱 일 년 동안만 저한테 삼 분과 네 개의 질문을 던질 시간을 주세요. 라고요. 거창한 게 아니죠. 그냥 내 옆에 앉은 사람에게 한 주간 무슨 일 하셨어요? 묻고 그 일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는 것. 어쩌면 바로 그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주일과 월요일을 마침내 하나로 이어주는 첫걸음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